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묵상 31번째 항상 기뻐하며 사는 비결, 시편 31편 1절에서 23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자, 출애굽기를 잠시 멈추고 다시 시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시편 31편의 말씀 통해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면서 사는 비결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설교자나 철학자나 성경학자가 아닙니다. 그는 목동이었고 장군이었고 왕이었습니다. 그 말은 다윗은 어느 누구보다도 바쁘고 문제가 많았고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런 와중에 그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떻게 믿는 것인지 오늘 본문 시편 31편에 나옵니다. 시편 31편에서 다윗은 자신이 너무나 어려운 환경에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9절에 보니 얼마나 다윗은 울었는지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10절에서는 근력은 고통 속에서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다고 고백하지요. 11절에서는 이웃도 친구도 자기를 버리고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나를 피하여 지나간다고 고백합니다. 그뿐 아닙니다. 13절에서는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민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7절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단 말이죠. 이것이 다윗의 믿음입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아무리 문제가 커도 하나님보다 더 크겠습니까? 다윗은 수도원이나 목사의 서재나 학교 도서관에서 이 시를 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전쟁터에서 이 시를 쓴 것이라는 거죠. 전쟁터. 하나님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야고보서 1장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어떻게 여러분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까? 미친 사람이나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빈정거릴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여러분, 그러나 감사하게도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입니다. 다윗이 너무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계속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었고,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다윗이 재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실제로 피난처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시편 31편 1절에서 4절에 주님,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바위, 나를 구원하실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믿어진다는 것은 여러분 엄청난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믿어지지 않아서 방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여러분 어설프게 믿지 말고 정말로 믿어야 합니다. 진실로 믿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까? 다윗은 5절에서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이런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라고 고백하시는지요? 다윗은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속으로 생각하고 응얼거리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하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모습, 이게 믿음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진정 믿었기에 그는 말할 수 없는 시련 중에서도 일어나서 외쳤습니다. 23절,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24절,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여러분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고 병들어 고통을 당하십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져 고통받는 분들이 있습니까? 실패로 인하여 좌절하신 분이 있습니까? 죄책감으로 무너지는 분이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윗과 우리든 처지도 시대도 사람도 다릅니다. 그러나 다윗이 믿은 하나님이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직 다윗이 믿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믿음으로 살지 못했지만 다윗과 같은 죄를 진 것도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셨습니다. 18세기에 스코틀랜드 제임스 프레이저 목사님의 사모님은 악처로 유명했습니다. 목사님이 저녁에 사택에 돌아오시면 사모님이 있는 방으로 가지 않고 곧장 서재로 갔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모님의 온갖 악담을 고스란히 들어야 하고 저주에 시달려야 했기 때문이죠. 사모님은 그것이 미워서 서재 램프에 기름을 넣지 않고 난로에 석탄을 넣지 않았답니다. 그러면 목사님은 깜깜한 서재에 그대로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손을 앞으로 쭉 뻗었다 움츠렸다 하면서 서재 안을 이리저리 걸어다니곤 했다고 합니다. 그가 죽은 후 사람들은 밤에 그가 얼마나 벽을 쳐댔는지 벽 한쪽이 움푹 패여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지요.
어느 날 프레제 목사님이 다른 목사님들과 대화하는 중에 대화의 주제가 아내였는데 목사님들이 아내 자랑을 하더랍니다. 그날 프레제 목사님도 사모님을 자랑했답니다. 제 아내는 여러분들의 아내보다 나에게 훨씬 잘합니다. 아니, 사모님이 악처로 소문나 있기에 다른 목사님들이 의아해하였는데 프레이저 목사님은 말했습니다. 제 아내는 제가 하루에 7번씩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들거든요. 그것은 내 아무 아내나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프레이저 목사님의 조크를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아내에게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진정 하나님을 믿었으며 예수님께서 그에게 늘 기쁨을 주셨고 충분히 행복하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시들을 훑어보면서 처음에는 언제 이 시편을 다 설교하나 했지만 이제는 정말 대단하다는 감동이 옵니다. 우리의 시 한 편이 성경에 실려도 말할 수 없이 영광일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 많은 시편이 성경에 실렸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한두 번 하나님을 잘 믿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은 한결같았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 믿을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다윗의 이 믿음, 다윗처럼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